렉싱턴 커뮤니티에 잘 오셨습니다.
렉싱
렉싱턴은 프리스코 중심에 있는 가장 큰 커뮤니티로 이곳에선 생활은 여유가 넘치고 평화롭습니다. 많은 편리함, 활력이 넘치고 모든 인프라가 가까이 구축되어 있는 커뮤니티. 몇 분만 운전해서 가면 프리스코의 모든 번화가와 연결이 되는 최고의 요충지에 위치합니다. 사무실과 직장으로 빠른 출퇴근이 가능하고 큰 의료센터도 인접해 있어요. 집 근처의 모든 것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답니다. 넓게 펼쳐진 삼백팔십만 제곱미터의 땅에서 많은 활동이 이루어지죠. 렉싱턴은 프리스코 최고의 커뮤니티예요. 평화로운 산책길과 멋진 야외 편의 시설이 있고 우거진 공원과 놀이터와 피크닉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고요. 언제든 어디서나 커뮤니티 안에서 전혀 없을 친구들과 심심할 겨를이.
가족을 테니까요.
프리스코는 많은 스포츠 시설이 있는 도시로 유명해요. 프리스코 렉싱턴 커뮤니티에 산다는 건 평소에 좋아하는 팀들을 응원할 수 있는 최고의 경기장들이 바로 옆에 인접해 있어요. 리그에 가입하거나 세계 최고 top class의 시설들을 맘껏 즐길 수가 있죠. 스포츠 활동뿐만이 아니라 사백 개가 넘는 넓은 각종 편의 시설, 쇼핑 시설들은 팔백사십 제곱미터의 넓은 면적을 자랑하죠. 프리스코 렉싱턴 커뮤니티는 쇼핑 천국입니다. 크고 작은 리테일 상가와 유명 브랜드 부티크까지 모든 것이 차로 조금만 운전해서 가면 인기 있는 맛집들로 가득한 프리스코의 수많은 식당가로 진입하게 됩니다. 세계 최고의 수준을 자랑하는 고급스러운 식사를 제공받으러 가는데 오 분도 걸리지 않죠. 렉싱턴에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아늑한 카페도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지역 고유의 유산 프리스코 박물관과 문화, 지역 명소는 텍사스, 오랜 시간 전해져 내려오는 텍사스의 뿌리와 전통을 보여주고 지역 사회에 독특한 의미와 깊이를 더해줍니다.
프리까지.
또한 렉싱턴의 수많은 집들, 고급 주거 환경을 제거하려는 빌더들의 노력이 고스란히 전해져 옵니다. 랜든 홈, 톨 브라더스 홈, 그리고 존 알 랜든 홈의 빌더들이 분양 중인 다양한 스타일의 신축 주택은 넓은 레이아웃과 우아한 마감, 고급스러움과 편안함이 잘 조화를 이루는 포근하고 따뜻한 내 집 같은 느낌을 느끼게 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최고의 학군으로 십 번 이상의 높은 평점, 수준 높은 최상의 교육시설이 있는 프리스코 학교들이 우리 아이들을 기다립니다. 커뮤니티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다 학생들에게 일류의 교육을 제공합니다.
지역사회에 이바지하며 프리스코 렉싱턴 커뮤니티는 넘어서는 이상의 것을 지향합니다.
단순한 주거지역을 그다.
그래서 더욱 번영할 곳이죠. 이제 렉싱턴 커뮤니티에서 질 좋은 새 삶을 시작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바로 이곳 프리스코에서 말이죠.
프리스코의 학군과 세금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것이 있으면 언제든 오빠형 사구팔구 팔이사로 연락해 주세요. 감사합니다.